넷플릭스의 군대 드라마 디피가 연일 화제입니다. 탈영병들을 뒤쫓는 군무이탈 체포조를 다룬 이야기인데요. 이천십사 년을 배경으로 당시의 병역 내 구타 등 각종 부조리를 사실적으로 묘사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. 이를 본 시민들은 각자의 경험과 기억들로 작품을 감상하고 있습니다.
음, 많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보면서 한 편 한 편 좀 많이 좀 알려지고 좀.
어, 예전에 군대에서 겪었던 부조리들이랑 뭐 생각이 나고, 그리고 예전에 혹독했던 선임들은 잘 지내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.
사실 병역 내 가혹행위들을 다룬 작품은 디피가 처음이 아닙니다. 윤종빈 감독, 하정우 주연의 영화 용서받지 못한 자를 비롯 유튜브 등의 다양한 매체에서 군대 내 각자의 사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. 일부 네티즌들과 군 관계자는 이를 두고 과거의 사건들이며 군내 병역 문화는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제가 복무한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병영 부조리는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. 전역하는 날 부대에 안 좋은 기억은 모두 남겨두고 오려고 했지만 군생활 내내 저를 괴롭힌 선임들의 얼굴과 이름은 전혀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한국 사회에 만연한 폭력 문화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얼마 전 언론사에서는 후배 기자가 더위에 쓰러졌다는 이유로 얼굴에 침을
네, 잠시 진행이 고르지 않았던 점 사과드립니다.